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747원, 저가 725원, 현재 가격은 740원대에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 강력한 호재가 나와주면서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에 따라서 리플 또한 같이 상승 여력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리플의 가격을 억압하고 있었던 부분은 바로 두 가지. 첫 번째 소송 리스크와 두 번째 유동성 부족이었습니다. 최근 기사를 보시면 리플 0.51달러 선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거래량과 법적 리스크가 해결이 돼야 리플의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와줬었죠. 바로 이틀 전 기사였습니다. XRP의 가장 큰 문제는 거래량과 유동성 부족이다라는 점입니다. XRP가 급등하려면 가격 변동을 뒷받침하는 상당한 거래량이 있어야 한다. 거래량이 적으면 투자자들의 관심이나 신뢰가 부족하다라는 의미며 가격 정체 또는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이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유동성이 지금 늘어나고 있죠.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유동성 자금들이 늘어나게 되면요, 우리 리플 또한 같이 유동성이 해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블랙록 현물 ETF 초기 자본 조달이라는 계획, 이런 속보가 나와줬습니다. 블랙록이 제출한 ETF 수정안에는 증권 식별 코드를 획득을 하고 이미 초기 자본 조달 계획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가 곧 임박했다. 이제 곧 출시가 될 것이라는 확실한 호재 기사가 나와준 부분인 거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상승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고 그로 인해서 시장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강세장을 만들어준다라는 건 비트코인 하위 종목들도 같이 상승 여력을 끌어올려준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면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을 만들어내고 그로 인해서 리플이 가졌던 유동성 부족을 해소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 이제 다시 반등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 800원을 돌파해주게 되면 엄청난 가격 폭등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금 소폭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기관과 세력들은 계속해서 XRP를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서 1,500만 달러가 순유입이 됐습니다. XRP는 이 기간에만 42만 달러가 유입이 됐으며 25주 연속으로 유입세를 보이고 있다. 이 말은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XRP로 25주 연속으로 유입을 했다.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XRP를 매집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미 고래들도 XRP를 27%나 보유하고 있다. 총 공급량의 27%면 엄청난 물량이거든요. 그럼 시장에 풀려있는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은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소리입니다.
리플은 그동안에 너무 많이 가격을 억압받아 왔었기에 이 유동성이 해결이 되는 순간 단번에 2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많이 장악했죠. 그렇게 되면 개인들이 이 펌핑이 나와준 뒤에 매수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가격에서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까지 펌핑이 나와주지 않은 시점에 우리는 리플 최대한 물량 많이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우리 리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우리 리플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두고두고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없습니다. 올라가면서 조정받고 올라가면서 조정받으면서 올라가거든요. 고점에서 비중 축소해 드릴 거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물량을 더욱더 늘려가시면서 수익 극대화해 나가실 거고, 두 번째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강세장이 만들어지면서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상승력을 보여줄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바닥인 코인들이 많죠. 자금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강세장을 만들어줄 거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도 보시면 알트코인 지금 현재 엄청난 시세 만들어주고 있죠. 그 이유는 뭐예요? 비트코인이 강세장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면서 시총이 낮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들 지금 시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수익 끌어올리시고 시드 확보하셔서 다시 우리 리플에 재투자해 나가시면 엄청난 물량 확보하시면서 가격 폭등이 나와줬을 때 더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모든 자료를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우리 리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 우리 리플을 효과적으로 매집해 나갈 수 있는 이 매집 자료까지 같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가입 권유, 후원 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SEC가 리플에 대해서 항소를 하지 않을까, 그로 인해서 리플의 가격이 또다시 하방 압력을 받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이죠. 오늘 날짜 기사를 보시면요. SEC가 리플 재판에 항소를 해도 이길 확률이 지금 14% 이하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에 보시면 친 리플 변호사로 알려진 제레미 호건은 X를 통해서 정부 통계를 제시하며 SEC 항소 성공 확률이 14.2%로 낙관적이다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또 다른 친리플 변호사 빌 모건은 리플에 유리하게 작용한 복잡한 법적 측면을 정확히 지적하면서 SEC의 승소 가능성은 3%에서 14%에 불과하다라고 주장을 했죠. 이미 중간 항소가 기각이 됐습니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 리플은 지금 소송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최근 리플과 SEC 간의 두 가지 소송 중에 한 가지는 SEC가 취하를 했죠.
그로써 리플의 증권성을 따지는 소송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내년 4월이면 최종 판결이 내려질 것으로 보고 있죠. 최근 주말 속보를 보시면요. 리플 SEC와 합의 금액을 논의 중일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와줬었는데요. 최근 SEC가 리플 경영진 상대로 소송을 취한 것은 법원이 SEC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최종 합의가 임박했음을 뜻한다라고 했습니다. 내년 4월 정식 판결이 있기 전에 올해 SEC와 합의가 된다라고 하면 우리 리플 엄청난 가격 폭등 만들어줄 수 있겠죠. 지금 현재도 고가 747원을 돌파해주고 계속해서 상승 여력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리플의 동전 가격이 머지 않은 부분이죠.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임박으로 유동성 부족은 해결이 되고 있고 리플 소송도 이제 합의가 임박한 시점에서 리플의 가격을 억압했던 요소들이 모두 해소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예측했듯이 리플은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낼 거다라는 거죠. 수익을 내려면 저점 매수가 기본입니다. 오르기 전에 이제 곧 호재가 임박한 시점에서 지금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분석가 이글의 크립토가 XRP의 강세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서 말씀드렸던 분석 차트입니다. 이전에 A 강세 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55,000%의 상승력을 보여줬었고 B 크로스에서는 1,500%, 지금 현재 C 크로스가 발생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동안에 리플의 가격 억압을 받았던 부분들이 모두 해소가 되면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전에 큰 폭으로 55,000% 상승력을 보여줬던 것만큼 엄청난 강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은 최대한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 구간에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시면 우리 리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차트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전에 약식 재판에 성공했을 때도 올라왔었던 부분 모두 다시 조정을 받아주고 끌어올려주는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점에서 비중 축소하시고 다시 한번 저평가가 되어 있는 부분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수익 더욱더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